이거 뭐 이런 떡이 있어?
음,
먹어.
엄마 잡사.
뭐 자꾸 줘. 이거 먹으면 돼.
대추차 잡사. 감기 안 걸려.
이거 먹으면 돼.
감기 안 걸려. 감기 안 걸려. 감기 안 걸려.
먹어.
저 내가 먹어야 돼.
나보다 2살 덜 먹은 여자는 안 나와. 안 나오면 돈 버는 거지 뭐.
왜 안 나와?
원장님 말은 넘어져서 병원에 갔다 왔다 그러더만.
음, 넘어지는 게 제일 위험해, 엄마.
안 나오면 돈 버는 거야.
엄마랑 친하신 분? 엄마랑 친한 사람?
응,
그 사람이 안 나와?
응.
왜?
언제가는 딸이 왔다고 안 나오더니
음,
뭐 어째서 안 나온다 그러더니 넘어져서 여기 다쳐가지고 병원에 갔다 왔다 그러더래.
음,
솔직히 먹고 살고 그냥 이게 힘들어요. 내게 힘들지. 어쩔 수 없어 내는 거지. 그때 여기서 전철 기다리려면 3개 기다려야 돼. 저기 여기 가는 거 있고 의정부 가는 거 있고 요 성북 가는 거 있고 3개 기다려야 저 인천 가는 거 탄다고.
음,
그래 늙은 마누라하고 나하고 동두천에서 차 기다리고 있는데 그 마누라가 날 보더니 몇 살이래.
음,
걔 몇 살이라고 그랬더니 아유 우리 아버지하고 동갑이네 그래. 그래서 하는 말이 칠남매인데 아버지 하나인데 칠남매인데 하나도 안 거들으라 그러네. 아버지 안 데리고 있겠다 그러는데. 그래서 이 고기 요아원에 놓는데 한 달에 70만 원이래.
음,
그 일곱 집에 매달 7만 원씩 걷어야 되잖아. 그것도 못 내는 집이 있다고.
음,
자기가 둘째 딸이라고 그러더라고.
음.
늙은이들이 큰 왼수 덩어리야.
아유, 더 잡숴.
네가 수입이 약하면 20만 원씩 나온다고. 정현년만 다 먹었다.
음,
그러다가 통장에 돈이 느니까 안 나오더래.
음,
나 뒷바라지 하는 거 나와요.
음,
근데 돈들이 많이 생기는 집에는 안 주고 가난한 집에는 정현이 엄마 다 먹어서
음, 음.
먹어.
응, 잡숴.
굳어주기 전에 나 이거만 먹으면 안 먹어.
다 잡. 아니야, 다 잡숴.
안 먹어도 돼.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나.
일찍 일어날 때는 일어나고, 잘 때는 자고 그러는 거지. 대추차도 잡숴, 대추차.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되고 그런데
대추차 잡숴.
요즘 닦아줘.
알았어.
많아.
됐어, 됐어.
응, 먹어.
이 따뜻한 거 잡숴.
떡은
따뜻한 걸로 잡숴.
맨날 먹어도 맛있어.
<laughs> 만날 먹어도 맛있어? 맛있지.
아니나 저런 애가 무슨 죄가 있어 이러나.
죄가 없어서 그래.
이게도 엊그저께 그 주워 먹고 좀 나서 그래서 왜 걸음도 못 걸었어.
음, 음.
아침에 늘 댕기는 데고 그러니까 꼼꼼한다 더듬더듬 청소한다고 했지.
요새 커튼 쳐가지고 깜깜하지?
뜰보 여기 껍데기가 뜰보 맛있어.
맛있어?
얼마나 커? 배때기도 잘랐으니.
엄청 커, 엄청 커.
이게 여기가 이게 뜰보.
아,
이게 좀 며칠 있으면 맛있을 거야.
음. 아범 회사에서 엄마 드시라고 박스로 갖다 줬어, 박스로. 이거. 그래서 엄청 많아, 또. 엄마 드시래.
엉가리 크다. 진짜로 크네.
음.
두 짝이던데 두 짝이면 돈 많을 건데.
그러니까, 그거 다 누가 먹어. 엄마가 다 드셔야 돼. 엄마 드시라고 보낸 거야.
누가?
아범 회사에서 엄마 드시라고, 응, 응.
놔주라고 아범이. 어떤 데는 불쌍한가 봐. 친애하다고 하다 이 손도 또 매지고 그래. 불쌍한가 봐.
<laughs>
감을 그거 언제 다 먹냐. 주먹보다 큰데, 주먹보다 큰데 어저께 잘라 먹어보니까 여우가 떫어.
그러니까. 음,
며칠 있으면 괜찮겠어.
음.
대접을 극진히 받아서 이렇게 안 죽나 봐.
<laughs> 대추차 맛있네. 오랜만에 먹으니까.
이게 어저께 그거야?
음.
어, 그렇구나.
아범도 그거 잘라 먹고 좀 떫다고 그 놓은 거야.
응, 이 껍데기 있는 데가 떫어.
응, 응,
며칠 있으면 사가면 맛있을 거야.
응.
맞아 먹어.
배불러 엄마 엄마 하나 더 잡숴.
고맙다. 그만 먹어. 그만 먹을래.
응,
아침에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가면 또 미숫가루 차이를 한 잔 줘요.
어,
따끈따끈한 거. 그거 주고 11시 조금 넘으면 밥 주지.
음, 음,
늙은이들이라 국을 맨날 끓여줘.
음. 엄마 좋아하는 국 많이 나와?
응?
엄마 좋아하는 국 많이 나와?
아니야. 그냥 그래. 어떤 때 김치국도 끓이고 콩나물국도 끓이고. 그렇지, 맨날 끓이는 거. 배추국도 끓이고.
음,
어떤 때 빼고 와서 주고.
어, 그건 좋았겠네. 요거 하나 맞아 뭐.
어휴, 세상에 이게 이렇게 매달려서 얼마나 장수가 좋았겠어.
<laughs>
어휴.
엄청 거의 밑에도 잘랐잖아. 밑에도 이렇게 잘랐잖아. 어, 엄청 크잖아. 음, 물도 잡숴.
아침에 일어나지 마라 제발.
오늘은 일어나진 거야. 응,
어저께는 자다 일어나 보니까는 중문 안에 들어와서 내 다리 쭉 잡고 자던데 검정이가 오늘은 아범이 내쫓는지 여기도 없고 저기도 없어.
예. 오늘은 어젯밤에 들어오라니까 안 들어왔어. 아, 지가 들어오고 싶으면 들어오고, 들어오기 싫으면 또 밖에 있고 그래.
안 들어왔어?
그래서 여기 페인트 칠해가지고 냄새 나서 들어오랬더니 안 들어와.
그래서 난 거기 쓰고 다니니까 아침이면
응.
다 쓰고 나서 문 열고 들어오는 거 안 좋아. 너는 나 싫어 어제 그러는 거야 속으로. 너 같으면 짝짝짝 들어오지. 안 들어와. 안 들어와. 그애 안 들어와. 갈 때라도 좀 넣어놓고 가려고 겁나 겁나 문 열어놓고 안 들어와. 안.
음.
속으로 그러는 거야. 너 나 싫어하잖아 그러고.
<laughs> 아니야.
안 들어와.
지가 들어오기 싫으면 안 들어오고 아주 자유로운 영혼이라 그래. <laughs>
갈 때도 좀 들여놓고 가려고 문 열어놓고 그러고 너 들어가라 그러는데 안 와.
응.
안 와. 아, 대단해. 고맙다. 제발 일어나지 말어.
괜찮아.
거기 아무것도 없으면 신경 써. 거기 있으면 신경 쓰지 마.
음. 잘라서 이따가 먹어볼까?
응, 요거가 떫어. 이 껍데기 있는 데가 떫어.
그 껍데기 까고 이따가 먹어봐야 되겠네.
언간이 크네. 진짜 언간이 커. 이거 한 장에 돈 굉장히 많을 거다.
그러게. 대봉이지? 이게 대봉. 대봉이지?
어, 잘 먹었다.
네.